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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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laughs> 꽃 그진데 이 미모로 마을을 헤집고 다니고 있어요.
오랜만이네요.
아니, 오랜만에 보는 사람한테 거지 역할을. <laughs> 저는 그지입니다.
넌 정체가 뭐야? 세금을 좀 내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오월에 한 방에 할게요.
아니 이거 종합소득세까지 가지고 그냥 뭐.
오, 예, 홀리, 예. 이방, are you ready?
I'm ready.
조선이라 하면 힙합이지요.
Ayo!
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야!
뒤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이래 보여.
아, krump입니다, krump.